안녕하세요. SmartCoinTrading입니다. 파월 청문회와 전쟁이 코인에 미치는 영향 분석. 과연 2017년 김프 30%의 시대가 다시 한번 올 것인가? 김프 30%의 시대가 아주 흥미로운 내용인데 파월 청문회와 전쟁이 앞으로 코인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인에서 포지션을 들고 계신 분들의 이슈는 전쟁이다. 롱 숏 포지션도 있지만 현물 보유자들도 마찬가지죠. 그 중에서 제일 걱정인 게 미국이 푸틴과 러시아가 코인으로 자금을 융통하는 것을 태클 거는 것이다. 여기에 키는 바이든보다 옐런이 가지고 있다. 바이든은 세금을 거둘 수 있으면 누구든 웰컴이고 옐런은 어디 감히 달러의 권위에 코인 같은 잡것들이 인 셈이라 이제 누가 더 본인 의견에 유리한 근거를 많이 모으냐가 남았다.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러시아는 이미 리플 ODL을 이용해서 상당수의 자금을 해외로 송금하고 융통하고 있죠. 이런 부분들을 모르는 게 아니고 국제적으로도 EU도 그렇고 여기저기서 이 부분을 문제 삼아서 막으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옐런은 미국 재무부 장관이죠. 그렇기 때문에 돈과 관련된 부분을 담당해서 하는 책임자이면서 연준의 의장도 하고 평생을 달러와 금융에 몸을 담았던 사람이라 이 달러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코인 같은 잡것들이 어디 달러의 권위에 달러의 패권에 도전을 하냐라는 스탠스이기 때문에 세금을 거둘 수 있으면 웰컴인 바이든과 어디 감히 CBDC나 코인이 어떤 문제를 일으킬지에 대한 내용을 옐런이 모으겠죠. 이 둘 중에 누가 더 유리한 근거를 많이 모아서 서로의 의견을 관철시키냐, 이 부분이 중요하다라는 부분이죠. 참고로 이번에 바이낸스의 CEO가 때마침 인터뷰를 했지만 대부분의 거래소들은 아마 비슷한 생각일 것이다. 러시아의 정치인만 막으면 되지 일반인들을 막을 필요가 있겠느냐인데, 그렇죠? 지금 러시아 사람들이 코인을 사기 위해서 러쉬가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식적으로 정치인들 중에서 누가 본인 계정으로 코인 거래하겠나? 설마 수행원이 정치인 본인 계정 파주면서 의원님 잠깐 KYC 좀 하겠습니다. 좌측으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이번엔 아래로 고개를 돌려주시고요. 아, 통과가 안 됐답니다. 의원님 사진과 실물이 달라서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5분 뒤 다시 KYC 하랍니다. 뭐 이럴 리는 없다. 그죠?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수행원의 계정을 썼으면 썼지 절대 본인 계정으로 직접 코인을 트레이딩하거나 돈을 가지고 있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냥 지금 러시아 루블의 힘으로 crypto 시장이 견인되는 효과도 있고 하니 놔두고 싶은 거다. 바이낸스 말고도 대부분 다 비슷할 것이다. 아마 법적 제한 조치가 가해지지 않는 이상 러시아 비중이 좀 되는 거래소는 스스로 닫지 않을 것이다. 그죠? 누차 말씀드렸지만 대형 거래소의 큰 손들이 러시아 사람들입니다. 한때는 러시아가 가장 큰 돈의 액수를 트레이딩했던 그런 때도 있기 때문에 거래소들은 트레이딩을 해서 수수료를 지불하는 게 본인들의 수익 모델이죠. 그렇기 때문에 쉽게 이 부분을 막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파월 청문회 이야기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 부분이 몇 가지 있는데, 첫 번째, 파월. 원래 3월에 금리를 올리려 했고 25포인트를 생각했으나 인플레이션이 지속되면 50포인트도 가능하다.
러프하게 이야기하면 25포인트면 시장에 영향이 없고 50이면 폭락이다. 비트도 마찬가지일 거다. 현재 유가가 정부가 비축유를 풀어도 110달러를 넘었다. 지금 WTI 원유 가격이 이렇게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100불을 살짝 터치했을 때도 와 대박이다 했는데 벌써 10%가 더 올랐죠. 이런 상황이 벌어지니까 더 가격이 오르는 걸 막기 위해서 정부가 비축유를 풀었는데도 가격이 떨어질 기미가 안 보인다고 하죠. 그리고 25포인트면 0.25%입니다. 0.25%의 금리를 올리면 시장은 그렇게 영향이 없을 것이고 0.5%를 한 번에 올리면 자산 시장에는 하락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분석가들은 150달러를 예상하고 있다. 오일 가격이 여기서 훨씬 더 많이 오른다 라는 거죠. 비축유 풀었지만 역부족. 국제유가 150달러까지 치솟는다. 110달러는 스태그플레이션을 결정짓는 중요한 경계선이다. 스태그플레이션은 경기는 침체되면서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는, 돈의 가치는 떨어지게 되는 그런 상황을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경제에서는 아주 최악의 상황인 거죠. 110달러 돌파, 유가 패닉, 누가 대통령 되든 가장 큰 적, 물가. 2021년부터 꾸준히 흘러나왔던 스태그플레이션 이슈가 이제 전쟁, 유가에 의해 2022년 스타트를 끊었다. 스태그플레이션, 장담하는데 되돌릴 수 없다. 조심스럽게 접근하자느니 안 온다는 사람은 그냥 그렇게 놔두자. 우리는 일단 인정해야 하고 대응책을 고심해야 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우크라이나 전쟁은 장기전 또한 확정이나 다름없고 골드만삭스 2022년 러경제 7% 역성장, 전쟁 길면 내년까지. 역성장이란 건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7%가 된다. 마이너스를 찍는다 라는 말이죠. 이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말고 다른 곳을 더 건드리느냐의 문제로 봐야 한다. 러시아 헬기 전투기 일본 스웨덴 영공 침범. 영공 침범도 심각하게 보는 게 맞다. 과거에도 몇 번 일어나긴 했지만 이번에는 스웨덴의 나토 가입 움직임 플러스 우크라이나의 군사 지원이 나온 상황에서의 침범이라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단순히 존버보다는 유가를 최우선적으로 신경 쓰면서 현금 비중을 조절하는 것을 추천한다. 종전, 핵, 러시아 계엄령 말고는 전쟁 이슈는 코인에 영향을 주지 못한다. 지금 이렇게 러시아가 계속 안 좋은 상황이죠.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서 유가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상황인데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면 정말 힘든 상황이 펼쳐집니다. 사람들은 실업을 하게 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당연히 돈을 못 벌겠죠. 경기는 점점 더 침체가 되고 물가가 계속 올라서 사람들이 직업을 잃고 돈을 벌지 못하는데 물가가 계속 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라면이 1,000원 하던 게 2,000원이 되어버리고 이러면 돈도 못 버는데 물가가 오르면 더 힘든 상황이 펼쳐지는 거죠. 그런 현상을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지금 110달러를 기준으로 스태그플레이션을 결정짓는다라고 하는데 이미 오일이 110달러를 넘었죠. 이 상태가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 스태그플레이션은 기정사실이다. 그리고 한번 시작되면 돌이키기 힘들다라는 게 바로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그럼 지금 상황에서 유가가 아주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오펙 플러스 미 증산 요구 거부할 듯 유가 130달러까지 상승 전망도. 그죠? 오펙은 석유 수출국 기구죠. 미국이 증산을 해라. 기름 있는 거 좀 더 뽑아가지고 가격을 낮춰라. 왜냐? 뭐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공급을 늘리면 당연히 가격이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증산을 요구했는데 거부를 한 겁니다. 거부를 하게 되면 당연히 그 영향으로 더 가격이 올라가겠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 당연히 산유국들은 앉아서 돈을 버는 지갑이 점점 더 뚱뚱해지는 그런 상황이 오는 거죠. 왜냐? 비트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 당연히 부자가 되는 거죠. 오일을 가지고 있는데 오일 가격이 오르면 당연히 부자가 되는 겁니다. 미국이 기름 좀 많이 퍼서 가격 좀 안정시키자고 했더니 오펙 플러스 우리는 갈 길 간다. 미국의 증산 확대 요구 거절. 과감히 no를 시전했다. 이게 톱니가 애매하게 맞아떨어져 버리면 에너지 무기화 논란, 원자재부터 물류유통망이 박살난 상황에서 잘하면 이거 back to the 1970이다. 그래서 나는 유가로 인해 금리 50포인트 상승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만약 유가가 한 달 내에 정말 140, 150불을 간다면 점도표에 피크를 찍을지 모른다. 고삐를 빨리 안 조이면 언터처블이 되어버리기 때문이다. 어쨌든 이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돈이 너무 많이 풀려서도 있죠. 금리를 올린다라는 건 시중에 풀린 돈을 다시 걷어들이는 방법 중에 하나로 사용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물가 안정을 위해서는 풀려있는 돈을 걷어들여야 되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는데 이걸 조금씩 조금씩 올리는 게 아니라 강하게 올려서 다시 풀려있는 돈을 흡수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렇게 되면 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산 시장에 들어가 있는 돈들이 다시 빠져나가게 되면서 가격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유가가 계속 오르니까 미국이 오펙의 증산을 요구했죠. 하지만 거절을 하고 갈 길을 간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 자체로 에너지 무기화가 되는 겁니다. 왜냐? 얘네들이 우리가 차라리 감산하겠어, 아니면 우리 당분간 오일 안 푼다, 뭐 이래버리면 가격이 정말 천정부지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죠. 그렇게 되면 물가가 오르면서 국가를 운영하는 입장에서도 상당한 타격이 되는 겁니다. 왜냐? 국가 운영을 제대로 못해서 국민들이 힘들어한다 라는 여론이 생기고 하면 정말 큰 일이 벌어질 수 있겠죠. 정치 생명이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정말 복잡한 메커니즘으로 돌아가는 거죠. 아무튼 이렇게 오일 파동이 왔던 1970년으로 돌아가게 되면 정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라는 겁니다. 두 번째, 파월. 암호화폐는 의회에서 대응하시라. 우리는 거기에 맞춰 대응책을 논의하겠다. 이건 여론이나 각종 정치적 상황이 정리된 다음에 개입하겠다는 뜻이다. 순서로 따지면 바이든 정부의 crypto stance, 의회에서 도출된 crypto 법안, FED의 통화정책의 최종안 순으로 가겠다는 뜻이다. 여러 정치적 계산이 끝난 바이든 정부와 의회가 혹시라도 유하게 crypto를 풀어줘서 생기는 그 사이드 이펙트를 FED가 파라미터 숫자 변경만으로 뒤처리해주겠다는 뜻으로 봐도 무방하다. 그러니 더더욱 우리는 행정명령의 촉각을 곤두세워야 한다. 아무튼 연준에서는 살짝 한 발을 빼는 모습이죠. 행정부와 입법부가 잘 합의를 해서 어떤 정책이나 법안을 만들고 또는 행정명령을 발동시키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자세를 취하겠다. 만약에 crypto를 유하게 생겨서 사이드 이펙트, 그런 부작용이 발생한다라고 하면 연준은 파라미터 숫자를 변경해서 뭔가 큰일이 아닌 것처럼 포장을 하거나 커버를 쳐주겠다, 이런 부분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옐런과 바이든의 합의로 나오는 행정명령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우리는 잘 주시를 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세 번째, 파월, 러시아를 스위프트에서 쫓아내는 것으로 엉뚱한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 아마 파월은 1970년 상황이 재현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목구멍으로 삼켰을 수 있다. 이게 자기 입 밖으로 나오면 그 여파가 너무 커질 수 있으니 대충 엉뚱한 효과라는 말로 얼버무렸을 것이다. 그죠? 석유 파동이 다시 한번 스태그플레이션이 다시 발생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이렇게 돌려 말한 거죠. 실제로 몇몇 전문가들은 러시아 견제로 발생한 원자재 이슈에 석유 파동까지 일어나면 이건 무조건 기업 이익률 하락과 직결되어 줄도산까지 이어지고 실업률까지 뻥 터진 1970년대를 다시 볼 수 있을지 모른다고 경고했다. 그러니 이 부분도 아마 상상력을 발휘해야 할 것 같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위에서 말씀드렸죠. 아무튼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기업들이 줄도산을 하고 실업률이 뻥뻥 터지겠죠. 그리고 물가는 가파르게 상승하기 때문에 정말 힘든 시간이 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코인 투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면 최소 한 번은 우리나라 환율 방어에 문제가 생길 것이다. 솔직히 지금도 1200원대인데 잘못하면 절단 날 수 있다. 지금 1200원이고 이렇게 큰 삼각수렴 끝에 위로 튀냐 아래로 내려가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몇 번의 방어를 해서 지금 이 끝에 와 있는 상황인데 만약 스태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우리나라도 역시 마찬가지로 환율이 가파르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렇게 되면 우리도 막을 도리가 없다라는 건데, 그런 멀티버스의 대한민국에서 코인을 이용한 전략적 송금 정책을 승인하는 일이 현실 세계로 넘어올 수 있다. 하지만 그건 멀티버스 상의 이야기고 실제로 우리 한국의 코인 투자자들이 환율 방어적 성격으로 코인 투자를 고려하는 현상이 발생할 것이다. 게다가 일시적으로 트래블 룰에 의한 화이트리스트 과열로 네트워크 다운 같은 해외 거래소 입출금 중단까지 겹치게 되면 정말 예전 김프가 거의 어마무시하게 끼던 2017년도가 2022년에 다시 올 수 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환율 방어를 위해서 코인을 일시적으로 승인을 한다 라고 하면 정말 엄청난 일이 벌어진다 라는 거고, 그래서 코인 투자자들이 환율 방어적 성격으로 코인을 투자하게 되고, 그런 상황에서 해외로 돈을 보내거나 해외 거래소로 돈을 보내기 위해서는 인증을 하고 트래블 룰 절차를 밟아야 하죠. 이런 부분에서 과열이 발생하고 네트워크 다운 같은 부분이 생겨서 해외 거래소 입출금이 일시 중단되고 하면 다시 30%, 40%의 프리미엄이 발생할 수 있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때 당시로 이만큼의 프리미엄이 꼈었죠. 비트코인이 이만큼 프리미엄이 꼈음에도 불구하고 1800만원대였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이 1000만원이 넘어가고 1200만원, 1300만원 갔을 때만 해도 아, 이제 코인판 정말 너무 많이 과열돼서 이제 투자를 그만해야 되겠다, 일단 잠시 쉬어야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한때 트레이딩을 안 했던 기억이 나는데, 이때 가격이 이렇게 높았어요. 보시면 이더리움 클래식 45,000원, 리플이 2676원입니다. 라이트코인 31만원, 모네로, 지캐시, 퀀텀도 63,970원 이렇게 상승을 많이 했었죠. 그 시기는 우리나라를 포함한 다양한 수출 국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할 가능성도 있다. 그런 상황에서 만약 리플이 법적 문제가 마무리되었다면 ODL을 국가적으로 사용하거나 기업들이 적극 검토하는 상황도 생길 것이다. 이미 ODL은 러시아가 사용하고 있죠. 러시아뿐만 아니라 다양한 곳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국가적으로 사용하거나 기업들이 검토를 해서 기업들이 사용하게 되면 정말 엄청나지겠죠. 물론 비트나 이더도 그 상황에서 가치 저장 수단으로 활약하겠지만 그때의 리플은 ODL이라는 시스템을 등에 업고 지금과는 위상이 사뭇 달라져 있을 것 같다. 그죠? 특히나 국가나 기업은 엄청난 액수의 돈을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죠? 개인들이 뭐 몇억 보내고 뭐 몇천만 원 보내고 이런 단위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국가나 기업이 리플 ODL을 사용하게 된다면 리플의 위상은 어마어마해지고 리플의 시총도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고 우리가 계속해서 기다리던 그런 시기가 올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때 당시로 리플 2676원도 아이고 참 리플 2000원일 때가 있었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지금 상황이 정말 안 좋게 흘러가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전쟁이 당장 우리 눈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피부로 와닿지 않는 부분이 있지만 이렇게 경제가 들썩들썩하고 유가가 치솟고 스태그플레이션 경고가 나오고 있고 이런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대응을 잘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정말 실업자가 되고 돈을 날리고 정말 어려운 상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예측을 해서 시나리오를 짜고 해야 이 위기를 잘 극복하거나 대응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게 야, 또 헛소리 하고 있네, 뭐 저런 일이 일어나겠어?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건 똑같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기 전에도 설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공격하겠어? 뭐 그냥 병력 배치하고 겁만 주다 끝나겠지, 이렇게 이야기하던 게 침공이 시작되고 전쟁이 길어지고 있죠. 전쟁이 길어질수록 더 큰 전쟁으로 확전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우리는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국제 정세나 흐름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정확하고 잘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기도웨일님 블로그 주소는 영상 하단에 있습니다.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직접 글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주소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되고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저희 커뮤니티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커뮤니티도 영상 하단에 주소가 있어요. 영상의 댓글은 막아뒀지만 더 빠르고 정확한 소통을 하기 위해서 커뮤니티를 오픈해뒀습니다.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고 대화를 나누고 있기 때문에 아직 저희 커뮤니티에 들어오지 않으신 분이 계시면 저희 커뮤니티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화면은 저희 회사에서 직접 개발한 API 트레이딩 프로그램입니다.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맥스, FTX 네 군데 거래소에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번에 새로운 차트 기능을 확장하면서 더 많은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좌측 하단에 보시면 실시간으로 뉴스를 확인할 수 있고요.
Dominance, long 비율, 프리미엄 이런 부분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목을 바꾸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의 dominance, long 비율, 프리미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목도 바꾸고 거래소별로 다양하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우측 상단에는 급등 급락 종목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동작하는지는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 입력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스프레드 주문 완료. 스프레드 주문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 취소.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더 다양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보시면 사용법 알아보기 위키가 있고 그 아래는 기존의 거래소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프로그램을 써보실 수 있게끔 체험 쿠폰 발행 이벤트도 하고 있습니다. 왜 프로그램으로 만들었냐 라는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요. 그 이유가 속도 때문입니다. 속도 비교는 홈페이지에서 바로 가능하니까 비교 자료를 보시면 금방 이해되실 거고요. 주식 HTS도 프로그램으로 서비스를 하죠. 그 이유가 속도와 보안 때문인데 저희 역시 마찬가지로 속도와 보안을 고려해서 프로그램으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그럼 프로그램이 이상한 거 아니냐, 믿고 써도 되냐, 이거 다운로드 받아도 되냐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죠. 홈페이지 하단에 보시면 저희 회사 사업자 등록 번호가 오픈되어 있습니다. 고객센터 번호도 있으니까 운영시간 내에 연락 주시면 언제든 친절히 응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도 문제가 없음을 인증받는 한국정보인증, 키카 인증을 모두 마쳤습니다. 그 외에 다른 부분도 인증을 마쳤고 저작권 등록까지 모두 끝난 믿고 사용하셔도 되는 프로그램이고요. 인증을 마쳤기 때문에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설치하실 때 보면 공급자의 HG파트너스, 저희 회사 이름이 뜨니까 이 부분을 필히 확인하시고 설치하시면 전혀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외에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카카오톡 SCT01로 카카오톡 주셔도 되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희 커뮤니티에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주셔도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